지난 이야기. 최근 목도는 생방송에서 이터널 리턴을 즐겨 했는데 결국 브론즈에서 플랫까지 올라간 데 성공한다. 과연 그는 향후 다이아까지 갈 수 있을지.
잠시 후 실험을 끝에 다다른 권역에
어, 일단은 대충 뭔 템트리 어떤 느낌으로 가는지는 이해했어. 마이의 새로운 바람에 대해 이해 완료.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요령껏 능동껏 가는 거 이해 완료. 자기 소신껏 가는 거 이해 완료.
인정. 모닥불에서 음식을 만들어봐.
스근하게 지나가겠습니다.
체력 회복에 도움이 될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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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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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스근하게 지나가겠습니다. 아, 아, 제발요, 보내주세요. 저 팀원이 기다리고 있어요. 개?
아직 잘 모르.
어, 어? 아, 근데 도발이 없어. 아, 어, 일로 와야, 일로 와야. 그렇지. 이 새끼야. 음. 하지만 체급 차이가 있어서, 하지만 초월 너프 먹어서, 이제 초월 너프 먹어서 날먹 안 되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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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또 모르겠다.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저건 모르겠다. 음, 이러면은 생나는 이제 나오는데, 음, 얘는 뭐야?
운석이 떨어졌어.
넌 뭐니? 어, 이거 빼자고? 에이, 잘 싸우고 지들끼리 이제 싸울 텐데. 가자.
키오스크가 활성화되었어.
어, 저거 이거 우리 하이에나 해야지.
모아둔 크레딧으로 아이템을 구매해봐.
가자. 이걸 안 해? 우리도 한따까리 해야지. 이거 봐, 이거 봐. 도발! 음, 이 자식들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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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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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거리, 이 거리, 이 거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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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거리 빨리 주지. 아. 근데 이거, 아, A, B, C에 C인 줄 알고 있었는데 A, B, C, D, F까지, A, B, C, D, E, F까지 그냥 다 모여 있었네.
이 루트 아주 마음에 들어. 너무 먼데? 너무 멀어. 뭐 가지고 싶어도 이거 이렇게까지 나와 거리두기를 해버리면 내가 쫓아갈 수가 없어.
조용한 곳에 있으면 생각이 많아져요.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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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미친놈 있는데 혼자, 아, 타고 가나?
귀찮아요.
에? 방해 상태 면역 아닌 것 같은데요. 아, 날짜가 지금, 지금 날짜가 며칠인데 정신 못 차리고 지금 혼자 다니세요.
물론
지금 지금 날짜가 며칠인데 텔포 너무 욕심이에요.
이 정도면
응? 여기에서 만원경이 나온다면 음, 이미 들켰어.
귀찮아진다고요. 필요한 일이었지만 찜찜해요.
으, 안되지.
좋아. 진짜를 보여.
해볼까? 사, 오, 오. 어차피 난 탱커인데? 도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녹여, 녹여, 녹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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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평화를 담아.
도발!
더 친절하고
도발! 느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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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져.
에서 아이템을 구매할 수 있어.
프로토콜. 어? 생나?
いい仲間にめちゃくちゃ運がいいことなんだ。
스근하게 생나? 아니, 스근하게 생나. 이거 왜 바로 안 먹어?
냉각 상태면
도발 이놈아. 얌마, 얌마, 너 너무 욕심부렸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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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어, 째야겠는데? 일로와, 이 자식아. 한 파티 컷.
お酒があったらもっとよかった。
어, 오케이, 뭐 여기까지.
いいとどめ。
팀 중에 카바나를 쓸 놈은 한 놈도 없는디요.
그 정말
응? 도발! 하지만 왔지만 도발에 걸려버렸죠? 하지만 도발이죠? 하지만 저, 하지만 씹었죠? 하지만 빼야 되죠? 하지만 빼야 되죠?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뭐가 이렇게 많냐? 어? 이거 치는 거 맞아? 이거 아니야.
냉각
하나 더 있잖아.
내 이거 맞아요.
어? 맞나? 어어어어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그중 하나를 알려드릴게요.
어어어 빼 빼 빼 빼. 어, 궁, 궁, 궁이 없어.
즐겨주세요.
아, 개반데? 아, 그냥 빼자 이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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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와, 헤이즈 뭐야? 앉아있는, 와, 그냥 모션부터가 다르네? 우리 마이는 어째서 모자 뒤집어 쓰고 얼굴도 안 보이는, 어떻게 얼굴을 보려고 해도 절대 얼굴을 볼 수가 없는, 앉아도 절대 얼굴을 볼 수 없는 레전드 스킨인데. 그죠? 엄준식 마이인데. 바로 쳐?
私の思い出しちゃう。
위클라인 박사야.
어디 있을 줄 알고?
성가신 충격 파도 주의. 조심해, 위클라인 박사야.
어, 어, 떨어져 나한테. 나한테서 떨어져. 어, 아니다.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
어, 일단 먹었으니까 됐어. 음.
옷가게는 없.
혈액 샘플. 어, 이 자식아. 아, 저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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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위에 그거였어?
크레딧을 사용하면 같이 실험에 참가할 수 있.
아, 절로 뺄걸. 어, 어, 오, 저는 혼자인 것 같은데? 아, 오, 저 새끼 막, 어, 오, 이 새끼 세네. 오, 근, 근딜의 하트. 근딜의 하트에게는 낭, 야베. 아, 이게 맞겠지. 우리 팀한테 다 갖다 주는 이게 맞겠지. 아, 근데 아쉽긴 하네. 오마이, 오마이, 오마이.